니는 솔직히 손맛이 어떠노 지금?
손맛은 모르겠는데 일단 뭔가 이런 느낌으로 치는데.
안 일어나지는 건 확실하지.
예, 예, 예.
봐라. 요 다리 피는 걸 잘하면 봐봐라. 오른발 무릎 피는 거. 자, 봐라. 요 펴지는 거 봐봐라.
예.
펴지는 거 보이나?
예.
주름 쫙 두 발 붙어서 다리 펴지는 거.
예, 예. 예.
이걸 해 봐라. 쫙 펴져져 이렇게.
예.
보이나?
예.
다 있어요. 다리 핀다. 자, 잘 봐라. 펴져지?
음, 예.
골반은 다 열리고 쭉 펴지지, 다리 두 개가.
예, 예.
이렇게.
음,
그럼 내가 하나만 치고 갖다 봐봐. 다리 잘 봐봐, 오동아. 화닥닥 하지 말고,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골프는 오른발 이렇게 펴는 걸 잘하면 보십시오.
네.
너무 좋아요, 이게.
펴, 예, 진짜 펴시네요.
어?
오른발을. 오른 다리를.
너무 좋아. 진짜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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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밑으로 잘 찍어보라 하는 거야, 요쪽에.
예.
여기서 요렇게 돌락하지 말고, 그러다 보면 골반 다쳐요.
예. 와, 예.
이게 오 번인데, 희한하다니까. 니도 한번 해봐봐. 놔놓고 도장 좀 찍어주고.
네.
해봐, 오동. 골반이 열리면서 오른 무릎을 피는 거라. 화닥닥 하지 말고. 가세요.
네.
무릎 펴. 오, 잘했어. 이렇게.
아,
니는 어떠노? 너, 니 느낌은? 이상하나?
약간 어색한데요.
공 맞는 거는 훨씬 잘 맞는데.
맞아요.
어. 월등히 잘 맞아. 몇 개 더 해봐봐.
이거, 이건 깨진 공이었네요.
<laughs> 깨진 공이가.
보기는 훨씬 거리가 버티지 말고 다 하고 나서는 돌아가 가야 되지.
네. 어,
월등히 보여, 오등.
안정적인 거네요.
안정감이 있지. 좋잖아.
어,
이렇게 치는 거라고.
어, 네.
근데 단지 이제 아쉬운 거는 내려오면서 맞아야 되는데 자꾸 겉 올리니까 왼손이 못 나가서 이게 자꾸 왼손이 나가야 헤드가 공 위에 떨어지는데 겉 올리가 치게 되는 거지 자꾸.
네.
겉 올려서. 내가 한번 쳐볼게. 니 몇 번이고 그거.
이거 칠 번요.
적, 너무 적게 나가는데 이러면. 이렇게 피는 거지, 이렇게.
음,
엎어져서. 여기서 이렇게 갈락하지 말고
네.
하체 쪽을 네가 잘 한번 봐봐래. 그러니까 같은 공인데 그래. 어째 이게 뭐.
음,
그래서 이 다리가 안정감이, 그래 여기서 자꾸 이렇게 빨리 들어가 돌락하는 그 상체가 쫓아가거든.
네.
여기서 이쪽이 왼쪽이 십오 도 높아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음,
그러면 딱 버티가 있으니까 공치기가 편한데, 네가 좀 이게 나, 내 느낌은 이러니까 네가 좀 해보라 하는 거지. 그래서 공치기가 많이 편해, 이게. 세게 안 쳐도 해보니까 안정감이 있어, 안정감이. 원프로가 이렇게 한다 했잖아.
네.
저 투 프로 이거. 저마다 사람들이 조금씩은 다르지만은 참고해가지고 저 쳐다보지 말고 오동아. 나를 봐, 나를.
아, 근데 아직 제가 하체 느낌까지는
니는 보기 어떠노 지금 도는 게.
그냥 약간 아, 안, 아, 안정적으로 보이신.
응, 그래, 그렇지. 오, 그런 느낌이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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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어. 너무 무리는 하지 말고. 뭐 몸 다치면 아무 소용없잖아.
음,
그래서 이게 이제 프로들이 흔히 말하는 지면 반력이지.
어,
차는 거. 그래, 몇 개 더 쳐봐. 그럼 다리가 가만히 이래 있으면 안 되지. 헤드 나가면 다리가 이게 떨어져가 돌아야 되지.
어,
붙어 있으면 안 되는 거지. 그렇지. 이렇게 오동아.
아, 이거 맞아요.
어, 이거라.
어,
어떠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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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이- 야- 약간 어색하긴 한데.
좀 힘들어도 자꾸 그래 좀 해봐.
예. 아이고,
요번에 다리 못 찬 거지.
아,
다리 못 찬 거야. 응, 응. 그렇게. 옳지.
아, 높다.
손목 힘 빠져야 돼. 오른손목, 왼손목하고. 어. 요번에 잘 찬 거지, 아주. 그래서 스윙 자세가 오동아.
예.
안정감이 있다고, 지금.
어, 이게 더 나아요. 옛날 거보다는.
응, 훨씬. 좀 덜 차지더라도, 덜 뻗더라도, 그렇게 해서 살살 탄력을 요렇게 바꿔야 안정감 있게 도는 거지.
예.
그러고 중요한 건 여기서 이거 사면으로 보면 일어나는 거를 거의 안 한다고. 일어나는 거.
차니까 못 일어나는 거네요.
못 일어나는 거지. 왼쪽 골반도 양쪽이 돌아가면서 버티니까 못 일어나는 거지. 아, 좋다. 이래 되는 거죠, 오동아.
어,
요 느낌을 자네가 잊어버리지 말고 한번 해보라 하는 거지, 자꾸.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그렇지 할락하지 말고 그러면서 오른 무릎을 쭉 펴는 거지. 골, 왼쪽 골반에 올라가면서 오른쪽 무릎을 펴면 돼. 그렇지, 그렇게. 아주 좋아. 그거만 하면 되겠어, 오동아. 어, 이렇게.
음, 예.
네가 집에 가서 파스 자세까지 다 유지가 되거든. 근래에 들어서 이게 지금 제일 좋아.
일어나지를 않네요.
안 일어나. 안 일어나는 게 아니고 실상은 네가 못 일어나는 거지. 골반이 그 일곱 시 반으로 빠지, 그렇지, 못 일어나는 거지, 절대로.
아, 이렇게밖에 못 치는 거네요.
어, 그러니까 얼마나 좋노? 자동으로 못 일어나는데. 하, 좋다.
아, 좀 느낌이 이런 느낌인데요.
그래, 골프 최고수들은 힙 힌지 파스가 안 무너지는 거지.
옛날엔 약간 이런 느낌이.
음. 그러니까 이제는 오동아, 이 늦은 시간까지 그 이래 한번 뭔가 해보려고 하는 거 아이가, 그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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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시간이 몇 시고? 열 시 반인데.
예.
어째 보면 남들이 야, 저 둘이 뭐 하냐고 이렇게 할 거 아이가. 그래서 네가 말없이 묵묵하게 오는 이게 오늘 내가 너무 기분이 좋다. 그래, 그래, 그래.
아, 못 일어나는 거네요.
그거를 이제 한 최하로 세 번을 하고 공 한 세 개 치고, 그걸 세 번을 하고, 그렇지, 그렇지, 공 치고, 목만 이제 안 숙이면 되겠어. 너무 좋아, 오동아.
음,
야, 진짜 너무 좋다. 요런 거 좀 올 때, 아, 좋았어. 공은 조금 위험하게 맞더라도 그 다리만 잡아놔 놓으면 이제 편안하게 해결이 되는 거지.
예. 아,
다리만 잡아놓으면.
일어나진 않는 것 같은데요. 일단.
아이고, 이 사람 안 일어나면 골프 반성공인데 뭐. 안 일어나면. 좋죠. 그러고 다리가 있지 말고 따라가야 되는 거지.
예, 따라가야, 어,
쭉 뻗고 나서는 헤드 갈 때. 너무 좋아. 오늘 네가 잘하네. 꿀물 한잔 타고 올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시 할래, 오종아? 방꿀 먹을래?
아카시아예요.
야, 잘한다. 계속해라. 그래 좀 될 때 오동아.
예.
세게 칠락하지 말고 뭘 느껴야 되는가 하면은 그 오른발을 지면 반력을 쓰고 왼쪽 골반이 십오 도 높아져서 돌아갔을 때 아, 이런 느낌이다를 머리에 입력을 하고 몸에 입히려고 하는 거지.
예. 예.
그래야 니 혼자 해도 연습을 해도 아, 좋았어. 지금 네가 오늘 집에서 네가 한번 잘 봐라.
예.
끝내준다.
예.
계속 오늘 이거 내보내라.
이거요.
응. 그거 지금 전화해가지고
예, 예.
늦더라도 이거 끝내준다. 그러면 너하고 비슷한 사람들이 정말로 많거든, 오동아.
일어나질 않으니까 일단 좋은 거네요.
에이, 좋은 정도가 아니라, 오동아, 지금. 내가 오랜만에, 야, 니 꿀 태우고 있잖아.
원래 이래 쳤어야 되는 거네요.
에이, 그럼.
그러니까 원래 이건데 제가 자꾸 다른 걸 치고 있으니까 이게 어색하다 해보는 거네요.
네가 자꾸 연구하니까 안 된다 소리가 그 소리라.
아,
야, 서너 개만 먹고 치고 이거 꿀물 한잔 해라. 그러고 마치자.
예.
세 개만 더 쳐봐봐라. 너무 잘한다.
복근.
빈틈 없다, 진짜. 희한하다, 진짜. 니네 솔직히 손맛이 어떠노, 지금?
손맛은 모르겠는데 일단 뭔가 이런 느낌으로 치는데요.
안 일어나지는 건 확실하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좀 어색한데요.
그럼 네가 많이 일어났는데 왜 안 일어나는지 느낌을 한마디 해줘라.
예. 아, 예.
되게 다 일어나거든, 구십 퍼센트가.
그 요거 지금 뭐 잡으니까 이 상체에 별로 힘을 못 쓰는 것 같은데요.
힘 못 쓰지?
예.
상하체 분리되고.
어색한데요. 뭐 힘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하고 별 세게 못 때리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엉덩이를 저쪽으로 하고 한번 해봐봐라, 니가.
이렇게요.
그렇지. 아니요. 완전히 저 앞을 쳐다보고, 니가.
이렇게요.
어, 골반 돌아가는 걸 한번 보여줘봐라.
여기서.
공 안 쳐도 되니까.
예. 그 이래 차락하시니까 뭐 이런 느낌으로.
어, 엉덩이가 더 돌면 더 좋고.
예.
아, 그럼 더 좋고.
뭔가 이런 느낌으로 맞으니까 상체가 숙여지는데요, 알아서.
맞아?
예.
안 희한하나?
예. 근데 지금까지랑 다른 느낌이 나는.
다르지?
예.
왜 조금씩 넣는 게 세 개만 진짜 딱 쳐고 마치자.
그래.
어, 이게 맞네. 이래 쳐야 되네.
이제 오늘부터 이렇게 치면 니 한 달 지나면 엄청난 발전이 있겠다. 올겨울에 뭔가 되겠다, 오동아. 그렇지. 그러고 이제 다리가 돌아서 쭉 뻗어보면 끝나는 거지, 골프. 제일 오동 니가 핸디캡이 일어나는 거잖아.
예.
그래, 안 일어나니까 해결이 되는 거야, 이거.
어.
파초 유지하는 거, 그게 다 해결이 되는 거지, 골프가.
이게 다리 피 보면 그냥 잡아 보는 거네요.
그렇지. 사람들이 다리 피면 더 일어난다고 생각하거든.
예.
반대로 하는 거지, 지금. 골반이 일곱 시 반으로 못 일어나는 거지.
아, 이래, 이래 되네. 어.
그래, 이제 하면서 왼손이 쭉쭉 나가야 다운브로가 맞기 시작하는 거지, 이제.
예. 음. 마지막. 됐네. 어.
자꾸 맨날 벌떡벌떡 일어났다는 거잖아.
예, 예, 예. 하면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하체가 일어나서 잡혀주니까 상체가 못 일어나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때는 네가 상체를 일어난 거지. 자꾸 하체는 가만히
예, 예. 지금은 하체가 일어나 보니까 이게 상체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돌아나가는 거지. 그냥.
이거밖에.
선수처럼 이래 되는 거예요.
어.
이 손이 그래 뻗지 말고 이, 이렇게 가면 다 슬라이스.
예.
이렇게 가면 이쪽으로 열시로 이리 와야 돼요.
예. 어. 그럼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네.
이러고 그냥 넘어가면 끝이잖아.
어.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거지, 이쪽으로. 빈스윙을 하면서도 자꾸 이렇게 하는 거지. 그건 안 되는 거지, 행위가.
이렇게네.
어. 그러고 그대로 돌아나가면 되잖아.
어. 이게 그럼 엄청 중요한 거네요, 하체.
에이, 이걸 사람들이 배치기 하고 하잖아.
예. 예.
배치기 하고 상체가 일어나는 이유가 하체가 가만히 있으니까 상체가 벌떡벌떡 뛰는 기라, 공치려고.
예. 예. 어.
하체가 딱 버티줬으면 골반이 하고 상체가 틀어져가 있으니까 그냥 회전력으로 넘어가는 거지. 이래 되는 거지. 그리고 쭉 서지는 거지. 이거 잘 느껴봐봐라. 그런가 안 그런가 느끼고.
양심 표정이지.
음. 근데 선수들이 진짜 슬로우, 슬로우 모션 보니까 아, 이래, 이래 돼.
어, 뭐 아직까지 계세요?
그렇죠. 그리고 목을 너무 잡아도 저만 다쳐. 그리고 목이 돌아가야 돼.
어.
아니,
이런 느낌.
확실히 차이가 있지?
예. 일단 상체가 이- 이렇게 못하는데 전 칠 때 이렇게 치거든요.
어? 맞지?
예.
그럼 요거를 보고 계시는 우리 회원님들은 상체가 일어나서 배치기 자꾸 하는 사람들은 저, 저, 저 상체가 일어나는 이유가 하체가 네가 도는 것처럼 못 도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이렇게 다 돌아야 되는 거지, 예전에.
이렇게밖에 안 돼.
그러면 못 일어나는 거지, 일어나고 싶어도. 네가 일어나고 싶어도 못 일어나는 거라고. 안 일어나는 게 아니고. 그래 되는 거야.
아. 옛, 예, 옛날에는 하체가 안 하, 하- 반대네.
네가 그런 거 안 건너?
옛날에는 하체가 가만히 있고 상체가 벌떡.
상체가 일어나는 거지, 하체가 안.
그게 아니고 하체가 일어나면서 그냥 이렇게.
어, 거의 못 일어나는 거라고. 맞지?
아, 예, 예. 이런 느낌.
이제 꿀물 한 잔 먹고 가자.
아, 네. 아,
<laughs> 야, 오늘 저 의미 있잖아.
예.